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아멘.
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 다시 사셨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요. 오늘 부활절입니다. 사실 주의, 어, 부활주일은 어, 사실 성탄절보다 더 큰 날이에요. 우리 기독교 안에 있어서 가장 즐겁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복된 날인데 어느 날 그냥 계란 하나 까먹고 끝나는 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움이 제 안에 있습니다. 우리 아까 우리 인사를 했는데 우리 안에 너무 감격이 없어, 감동이 없어요. 내 모든 정말 어, 이, 내가 태어난 이래로 육이오 동란 이래로 내가 이보다 더 감격스러울 수는 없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옆에 사람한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어린 친구들도 여기 많아서 어, 조금 설교가 우리 약간 어린아이들하고 조금 이렇게 어필할 수 있게 좀 했는데, 그러나 결코 내용이 얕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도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답 한번 해봐요. 우리 어린 친구들. 우리 누가 할까? 저기 준서도 왔네. 우리 대답 한번 해봐요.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뭘까요?
이거 내가 준비한 모든 게 무색해져 버렸습니다. 네. <laughs> 귀신도 호랑이도 징그러운 벌레도 아니고요. 제일 무서운 거는 죽음이에요. 갑자기 바람이 좀 빠진 느낌인데. <laughs> 네, 괜찮습니다. 잘했어. 잘했어요. 감사해요. 여러분, 죽음은 어떻게 생각하면 참 무섭죠. 세상에 죽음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내가 더 이상 놀랬다라는 이 최고의 표현이 뭐예요? 내가 정말 너무나 놀랬다의 최고 표현. 그렇지, 죽을 뻔했다. 어. 이거보다 어떻게 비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죽음은 무서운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세상에 처음으로 지음을 받은 후에 에덴 동산에서 너무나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너무나 즐겁게 너무나 너무나 복되게 살고 있었는데 그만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죠. 원래 그때에는 죽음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가끔 생각해봐요. 이 넓은 우주가 있는데 사람이 살 수 있는 건 딱 지구잖아요. 근데 계속 우리가 인류가 지금 뭔가를 개발하면서 막 그 행성으로 쏘아 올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제 생각이에요. 성경에는 없어, 그 말이. 근데 제 생각에 우리 인류가 안 죽고 계속 살면 지구가 폭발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 우주를 다 채우려면 안 죽어야 돼. 그리고 나도 겁나게 많이 나야 돼요. 그러니까 어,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사실 살짝 해봅니다. 물론 이거를 가지고 이제 딴지를 걸면 제가 할 말은 없어요. 그러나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부터, 그래서 범죄했을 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아멘. 이 말씀대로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순간부터 죽는 일이 시작됐어요. 죽음이 우리에게 왕노릇하기 시작했단 말이죠. 죽음이 왕노릇하기 시작했다는 말은 뭐냐면 아무도 죽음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오래전에 정말 그 진시 황제라고 하는 사람을 우리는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죽는 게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신하들을 온 각지에 다 보내서 뭐를 찾겠습니까? 죽지 않는 약 찾아와라. 결코 늙지 않게 하는 그러한 풀을 찾아와라. 이거를 어, 찾아오라고 보냈습니다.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못 찾았다고요?
찾았다고요? 어. 여러분, 안타깝게 아직 못 찾았어요. 여전히 찾고 있나? 근데 인류는요, 여전히 그거 찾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지금 과학과 의학에서는 이런 약을 개발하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왜 옛날에 황우석 박사가 그, 어, 줄기세포 이거 해가지고 왜 그것이 사람들에게 센세이션이 일어났습니까? 야, 그게 의미하는 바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치명적인 병에 걸렸을 때 우리 심장이 몇 개예요? 그럼 이 심장 망가지면 어떻게 해요? 죽죠? 그럼 나 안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새로운 심장으로 바꿔 껴야 돼. 그쵸? 그러면 나한테 이 새로운 심장을 주려면 저 사람 어떻게 해야 돼? 죽어야죠. 그런데 그 죽은 사람이 나한테 심장을 줬는데 이게 다 맞는 게 아니잖아요. 혈액형도 맞아야 되고 나와 모든 이게 뭔가 맞아야. 아, 오늘 우리 의사 선생님 없네. 좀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어디 갔어? 이게 좀 의학적인 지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럴 때 좀 와서 얘기해 좀 줘. 그래가지고 이게 맞아야 수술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그렇다면 어떤 게 제일 좋아요? 나하고 혈액형도 같고 나랑 완전히 유전 형질이 다 맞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랑 똑같은 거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놓고 유사시에 그걸 갖다가 나랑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되는 거야. 아, 좋죠? 야, 좋겠다. 그게 옛날에 영화로 나왔어요. 영화. 아, 나 그 영화 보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진짜. 인간이 저럴 수 있구나. 자기를 살려고, 자기가 살려고 나랑 똑같은 클론을 만들어 놓고 이 사람한테서 심장을 꺼내는 거야. 얘는 죽이는 거죠. 내가 배 아파서 아기는 낳기 싫은데 나랑 똑같은 아기를 낳고 싶으니까 나랑 똑같은 사람을 통해서 아기를 낳고 얘는 죽여요. 어, 이런 너무너무 무서운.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거를 지금 해보려고 막 난리를 치는데 개발이 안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 윤리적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하여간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지금 불치병에 걸려서 내가 지금 죽으니까 나를 냉동인간으로 만들었다가 나중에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면 나를 다시 살려내라. 그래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요, 사람을. 지금 이천, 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에 영국의 말기암 환자였던 한 열네 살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지금 죽지만 이백 년 안에 다시 살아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자기가 냉동인간이 되기로 했어요. 물론 가족들은 엄청나게 반대를 했죠. 그래서 이게 법정 싸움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이, 이걸 가지고 법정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법원에서 어떻게 결정을 내렸느냐? 이 소녀의 의견을 존중해줘라. 그래가지고 이 소녀를 법, 냉동인간이 되게 허락을 해줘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소녀의 시신은요, 미국 냉동보존연구소에 영하 백구십육 도의 액체 질소가 담긴 용기에 보관되어 있어요. 이백 년 뒤에 살려주라고 그래요. 지금 제가 이천십일 년도 자료까지만 보고 왔는데 그때 이미 천백 구가 정도가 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한 데이터를 못 얘기 드려서 죄송하지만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주-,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사람은 안 죽고 싶어 한다. 내가 병에 걸리지 않고 오래오래 살고 싶어 한다. 이런 거죠. 그런데 문제는 한 생명체를 그렇게 얼렸다가 다시 해동시킨 사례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문제예요. 그래서 이 냉동을 풀었을 때 이게 과연 살아날 것인가. 근데요, 여러분, 저한테 기가 막힌 거 하나 있는데 들어보실래요? 어, 어. 저한테는요, 안 죽게 하는 약이 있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 눈빛이 전혀 믿지 않는 눈빛인데 정말이야, 믿어주세요. 여러분한테도 나눠줄까요? 나눠줘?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이 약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직 안 먹었다면 꼭 드셔야 돼요. 근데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제가 드린 이 약을 꼭 드셔야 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 먹고 이거 되게 귀한 거니까 다른 사람한테도 이거를 주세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걸 주세요. 이거 약속하는 사람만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든 사람 뭐예요? 여러분, 이 약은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에요. 누구라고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만 얘기해봐요. 뭐라고요? 어, 예수님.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 때문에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이셨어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그 아들을 대신 죽이셨습니다. 버림받아야 될 나를 대신해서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죠. 여러분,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사탄 마귀는 너무 기뻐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 절부터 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아멘. 여러분, 안식일이 지난 그 다음, 안식일이 지난 첫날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라고 돼 있고 또 한 사람은 다른 마리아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예수님의 묻혀있는 그 무덤으로 갔는데 거기 도착하자마자 정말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게 뭐예요? 이 절부터 다시 봅니다. 시작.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큰 지진이 나고 주의 천사가 와서 돌을 굴려버렸습니다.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이 눈과 같이 희니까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거기 지키고 있던 사람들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어떻게 됐다고요? 죽은 사람 같이 되었다. 정말 너무너무 두려우면 사람이 거의 죽을 지경이 되는 거죠. 그렇게 돼버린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 어, 천사들이 이 여인들에게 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게 칠 절과 어, 어, 그 팔 절 말씀인데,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왕노릇하던 그 죽음이 깨져버리는 순간이죠. 예수님의 발 아래서 완전히 죽음이 다 무너져버린 그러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한번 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여기 여자의 후손이 누굴까요? 예수님을 말해요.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잖아요. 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그 뱀, 즉 사단과 원수가 되어서 여자의 후손이 내 머리, 즉 사단의 머리, 이 죽음의 권세, 이 왕노릇하던 이, 어, 이것을 완전히 머리를 상하게 한다. 즉 머리를 다 부서뜨려 버린다. 여러분, 뱀은요, 머리를 부셔야 죽습니다. 꼬리 잘라도 안 죽습니다. 허리도 잘라도 안 죽습니다. 제가 해봤습니다. 안 죽어요. 머리를 찍어야 죽습니다. 해보셨어요? 어. 오늘 돌아가셔서 체험 삶의 현장으로 한번 가셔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뱀은 머리를, 머리를 바스르트려 죽습니다. 안 죽어요. 아, 진짜 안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를 밟아버렸다는 건 이제 그 뱀이 그제서야 끝장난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죽음의 머리통을 부셔버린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시면서 완전히 뱀 대가리를 밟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여러 번 이야기를 하시던 중에 특별히 우리가 아주 주목할 만한 사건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굉장히 사랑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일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인데 이거 다 외우시죠? 못 외우시나요? 한번 보시죠. 같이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는 성경에서 이게 먹는다고 표현합니다. 우리 그 성만찬 때는 떡을 먹어라, 잔을 먹어라 하면서 이 먹는다는 표현하는데 이게 믿는다는 표현이에요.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이제 이따가 성찬식이라는 걸 할 텐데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뭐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나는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 모든 죄가 용서함 받았음을 믿습니다. 내가 주와 연합되었음을 믿습니다. 내가 이제 주의 생명으로 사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먹으면 죽음과 상관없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을 조금 비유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자, 계란 그림. 어, 여기 계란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게 그 글자가 틀렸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무정란이고요. 하나가 유정란이에요. 똑같죠? 겉으로 볼 때 똑같아요. 그런데 둘 사이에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죠. 하나는 유정란이고 하나는 무정란인 것처럼 어, 하나는 수탉의 생명이 그 안에 있고 하나는 수탉의 생명이 그 안에 없어요. 그 차이예요. 그러면 이 두 계란을 어미닭이 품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두 개가 처음엔 똑같았는데 나중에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탉의 생명이 없는 달걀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썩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수탉의 생명이 있는 달걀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안에 있으면 지금 여러분 살아도 어떤 사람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닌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진짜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의 생명의 씨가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사는 것이고 그 씨가 없는 사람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있, 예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의 아들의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우리는 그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나게 되는 것이지만 그 아들의 생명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살다가 눈을 감으면 영원한 지옥 형벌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눈을 감고 저 다, 어, 하나님 나라에서 눈을 뜨게 되면 영원한 즐거움, 영원한 행복, 다시는 눈물도 없고 근심도 없고 아픈 것도 없는 바로 그곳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주와 사랑하면서 행복하면서 왕노릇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요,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근 목사님이라는 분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은 주석을 쓰신 아주 굉장히 주, 어, 훌륭하신 분이에요. 이분의 주석을 많이들 이제 참고하시거든요, 목사님들도. 근데 이상근 목사님이라는 분이 일 년 동안 요 뇌암에 걸리셔가지고 투병, 굉장히 고통하고 투병하셨습니다. 근데 한 번은 자고 일어나셨는데 너무너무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뭐가 이렇게 기뻐요? 그리고 사모님이 물으셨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늘나라에 갔다 왔어. 그래가지고 사모님이 물었대요. 하늘나라가 어떻습니까? 그리고 물으니까 묻지 마. 말로 할 수가 없어. 이렇게 말로 표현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던 거예요. 근데 며칠 지나고 나서 또 그 꿈을 또 꾸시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 고통스럽고 아픈 중에도 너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이걸 여섯 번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돌아가시기 하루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가브리엘 천사가 나를 데리러 왔어. 난 이제 곧 세상을 떠날 거야. 라고 하면서 그 다음날 너무나 평안하게 기쁨 가운데 돌아가셨다. 여러분, 부활의 생명의 씨를 갖고 있는 사람, 부활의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죽음이 그래서 두렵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여러분 거기에 눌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직하면 내가 만물의 찢기같이 여겨질 정도로 완전히 그냥 너무 어려웠다는 거예요. 배가 파선해서 막 일주일씩 흑암이 있기도 하고 배를 쫄쫄 굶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매를 맞고 심지어 죽기까지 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기뻐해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은 아는 거예요. 나는 내가 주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쫓아 내가 달려간다. 내가 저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놀라운 부활의 영광을 내가 알고 맛보기 위해서 내가 기꺼이 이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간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아들의 생명이 없는 자들은요, 나중에 돌아가실 때 보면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합니다. 너무너무 비참해요. 왜요? 여러분, 이분들은 돌아가시고 나면요, 영원한 지옥에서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는 영원한 형벌 가운데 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여러분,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다라는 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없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어, 인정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갖고 있는 자, 이런 사람들은요, 비록 죽음이 무서운 것이지만 그러나 죽음을 이기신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서 죽음이 무섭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 프란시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오, 나의 자매 죽음이여, 나에게 어서 와라. 그래야 내가 우리 주께로 가리라. 라고 고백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최권능 목사님은 감옥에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나중에 순교하셨는데 그분이 가시면서 이렇게 그 주변 같이 있던, 같이 있던 목사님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늘에서 전보가 왔어. 나 가니까 다 잘들 따라오라. 그러면서 그러고 가셨다니까. 영광의 기쁨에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 왜 그래요? 부활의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 살면서 비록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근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빠지지 않아요. 거기에 넘어 있지 않아요. 다시 일어납니다. 왜요? 그 부활의 생명의 역사가 나에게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부활의 생명의 역사가 있다는 건 단지 죽어서 천국 간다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게 가장 중요한 거지만 궁극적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생명력의 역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것 같은데 안 죽는 거예요. 지뢰 밟았는데 안, 안 밟히는 거예요. 여러분, 완전히 저건 뭐냐 싶은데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정신이 살아나고 우리 몸도 살아나고 마음도 살아나고 각오도 살아나고 우리의 헌신도 살아나고 열정도 살아나고 사랑도 살아나고 다 살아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세상 떠날지 몰라요. 나이가 정말 수가 다 차서 평안한 가운데 그렇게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사는 날 동안에 어느 날 갑자기 병에 걸리거나 때로는 사고가 나거나 해서 갑작스럽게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죽었다 살았다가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가 없는가, 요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부활이에요, 그거는. 그러면 그 안에서 주와 함께 세세토록 왕노릇하며 행복해하고 즐겁고 영원한 어, 기쁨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땅에서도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그 승리를 맛보면서 나도 그걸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데 십자가의 정신과 부활의 능력이 없다. 이 십자가와 부활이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크리스찬이 아닌 거예요. 진짜 크리스찬은 십자가의 능력이 뭔지 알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 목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또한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살아나는 거예요. 지지 않아요. 눌리지 않아요. 쫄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지금 예배드리고 계십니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힘든 일들 때문에 우리 어깨 짓눌려가지고 막 찌들려서 오셨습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내 마음을 겁나게 상하게 해가지고 지금 막 마음이 막 너무너무 아픕니까? 아니면 또 어떤 몸에 문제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우리 삶 가운데 자식 새끼가 속색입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능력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그 능력으로 우리는 일어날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부활이 너무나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늘 우리는 승리한다고 선포할 수 있고 자신 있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신 사람은 그 생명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생명으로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부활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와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잠들면 저 하늘나라에서 눈뜰 그런 준비가 지금 되어 있으십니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